정부가 그동안 논란 많았던 상속세에 대해서 75년 만에 손질을 가하기로 결정하고 12일에 구체적인 내용을 공표했습니다. 상속세율 인하 자체는 여야 간의 논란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쉽지 않고 야당 측에서도 동의하는 배우자 상속세 면제를 포함해서 보통의 중산층, 서울 중산층이 아파트 한 채를 자식들한테 물려주고 몇 억씩 상속세를 내는 불만을 없애자, 여기에 주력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상속세 개편은 이번 정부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했죠. 이를 위해서 새로이 도입된 제도가 유산취득세라는 겁니다. 유산취득세. 그간은 이제 상속되는 재산 총액에 대해서 상속세가 부과되고 상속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나눠서 부담을 하든 간에 이걸 알아서 상속세를 부담하는 방식이었죠. 2020년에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 사망하면서 삼성계열사 지분과 부동산 또 예술품들을 배우자 또 아들 자매한테 물려줬죠. 당시 유산 총액이 한 25조 원 정도로 추정이 됐는데 상속세액은 12조 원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대한민국 최고 부자라 그래도 이건 부담스러운 액수 아니냐 이런 여론이 형성되기도 했죠. 5년간 분납하기로 했고 예술품은 아시다시피 이건희 컬렉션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사회적 기부를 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걸 상속재산 총액이 아니라 상속받는 사람과 물려받는 재산별로 상속세를 부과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상속세 적용 재산이 크게 줄어들어서 세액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현재 5억 원의 일괄공제를 폐지하고 자녀공제를 1인당 5천만 원에서 5억 원까지 10배나 확대합니다. 이건 다 자녀일수록 상속에서도 유리해지도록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30억 원 재산을 지금 배우자하고 성인 두 자녀한테 10억씩 나눈다 이렇게 치면 일괄공제, 자녀공제하고 상속세를 적용해서 4억 4천만 원이 됩니다. 근데 현재 논의 중인 개편 방안에 따르면 배우자는 면제고 두 자녀는 각각 10억에 대해서 그중에 또 5억은 면제고 9천만 원씩 해서 1억 8천만 원만 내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여야가 합의한 배우자 상속세 폐지와 관련해서도 지금까지 나오는 얘기는 10억까지는 상속세가 없도록 하겠다 이런 방침입니다. 그러니까 20억짜리 이걸 중산층으로 봐야 될지 요즘 기준으로는 모르겠습니다만 중산층이라고 한다면 20억짜리 아파트 한 채를 배우자한테 10억, 두 자녀한테 5억씩 이렇게 지분으로 나누고 상속해 주게 되면 상속세가 얼마일까요? 한 푼도 안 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우자 10억에 5억까지 안 내니까 자녀들이.
그래서 당초에 중산층 아파트 상속세 문제를 풀 수 있게 됩니다. 뭐 여기에 소소하지만 분할 납부 문제라든가 상속 전 기부 같은 상속재산 평가 등 관련해서도 그동안 워낙 민원이 많이 제기됐던 거라 명확한 새로운 방침을 정하겠다는 게 정부의 입장입니다. 다만 이 상속세 개편안은 당장 되는 게 아니고요. 공론화 과정 또 국회 통과 절차를 거쳐야 돼서 실질적으로 시행되는 시기는 아마 2028년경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이런 말씀드리면 뭐 대중매체에서건 개인 매체 컨텐츠에서건 항상 달리는 댓글이 누구는 물려줄 재산이 있어서 좋겠다, 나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인데, 물론 저도 공감합니다. 근데 혹시 알겠습니까? 얼마 없는 재산 가지고도 지금 가족들 간에 다투는 일이 왕왕 있고요. 상속세 문제로 곤란을 겪을 일이 꼭 한번 인생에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알아두신다고, 이 개편 방향을 알아두신다고 손해볼 일은 전혀 없으니까 기억해 두시죠. 자, 지금까지 김방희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